순자가 너한테 안 와서 너무 좋아.
자, 우리 솔로나라 안에 작은 영화가 상영이 됩니다, 이제.
진짜로 난 꼭 여기 올 줄 알았어.
순자가?
응.
우리 어제 대리 불러서 왔잖아.
응.
그때 차에 타자마자 둘 다 기절한 거 알지?
나 진짜 나 너 어깨 기대서 잤어?
응.
아 진짜?
응.
난 스킨십을 약간 좋아해.
그런 사람들 있잖아. 어느 한쪽은 스킨십을 너무 극혐을 해. 평상시에 어떻게 장모님의 따님을 어떻게 건들죠? 막 뭐
<laughs> 무슨 소리야?
시어머님의 아드님을 어떻게 건들죠? 제가 막 이러면서 막.
아니 그건 가족 되고 나서 이후의 얘기지.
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막 스킨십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꽤 있나 봐. 하지만 나는 강조하듯이 90살까지 1일 1뽀뽀, 90살까지 1일 1뽀뽀.
그럼 지금 우리 뽀뽀할까? 그럼 지금 우리 뽀뽀할까? 바로?
아, 빌드업 이렇게 됐구나.
지금이야? 그럼 지금 우리 뽀뽀할까? 그럼 지금 우리 뽀뽀할까?
안 돼.
왜?
커플이 아니잖아.
나 그럼 거부당한 거야?
지금 하면 큰일 나.
<laughs> 왜 큰일 나?
<laughs> 어? 큰일 나.
나 뽀뽀하고 싶은데?
안 돼. <laughs>
왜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자유롭게 살라고 그랬잖아 나 솔로 나라에서.
아니 어떻게 뒷감당할 건데. 어떻게 뒷감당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아니 왜 안 돼? 뒷감당을 왜 해야 돼?
아, 이거 뽀뽀를 해야 되냐 말아야. 영호도 지금 하고는 싶을 거야.
이렇게 하고 싶지.
영호는 하고는 싶어. 근데 참아, 어떡하려고 그래 누나.
그럼 하고 싶지.
이거야 지금. 근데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야, 쟤네들 대단하다.
좀 더 넓게 생각하자.
카메라 있는 데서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이제 뭐 야외 촬영을 많이 해봤지만 진짜 하루만 딱 돌잖아요. 그러면 카메라고 뭐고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안 보여.
그치.
진짜 안 보입니다.
진짜 안 보여.
아, 하고 싶은데 왜 못하게 해? 넌 하기 싫어? 넌 하기 싫어?
아니 하고 싶지.
아, 솔직한 거지.
그러면 조금 더 로맨틱한 분위기를 좀 조성을 해보지 뭐.
조성해보라고? 야, 저거 들고 와.
뭐.
뭔데? 체리.
아 저거 캔들 들고 와?
캔들 들고 와.
양초?
불 좀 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이런 캔들도 있네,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블랙 체리다.
괜찮아?
응.
한번 살짝 꺼볼까?
좋다.
예. 자, 정말 뭐
아니 1일 1뽀뽀 99살까지 할 거라며.
응.
언제부터 뽀뽀할 거야?
나 이제 드디어 보는 거야?
지금?
지금부터?
봐라. 자, 나는 솔로 솔로나라 개국 이래 처음으로 뽀뽀하는 출연자가 탄생이 됩니다. 자, 정말 이분들 덕분에 이제 앞으로 나올 출연자분들은 마음껏 뽀뽀하셔도 됩니다. 열립니다. 저분들은 나는 솔로의 선지자, 선구자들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거 어떡하겠어요? 어떡하겠어요? 자, 예.
아, 짱이야. 봤어, 드디어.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새 장을 엽니다. 아! 두 번째 장을 엽니다.
한 번 하니까 또 하고 싶어. 어? 입술이 많이 예쁘다. 예뻐.
이거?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대박이야.
응, 내일 같이 서울 가자.
내일?
응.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약간 그 청불 될 것 같아.
<laughs> 정말
정불.
청불이 뭐야?
청소년 관람 불가. 이제 <laughs> 자,
아니 남자가 이거 거부하기 있어?
내가 뭘 거부를 했어? 아 그냥 뭐, 응? 뭐라고?
여기 밤인데.
응.
에휴, 모범생 나솔 모범생 기수 재미없다. 내가 봤을 땐 남자만 모범생이야. 남자만.
그럼 너는?
나?
응.
내가 꼬시고 싶은 남자한테 적극적인 사람.
날 꼬시고 싶지?
응. 아니, 너 꼬셔졌어 이미.
아, 꼬셔줬어?
어.
꼬셔졌어 이미.
너 이미 내 남자야. 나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해. 연락 패턴이나 만나는 패턴 같은 거.
응.
근데 연락 진짜 안 되고 답장 안 오고 먼저 연락도 안 오고 막 이런 사람한테는 나는 호감 확 떨어져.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되겠네. 그러면? 너가 걱정 안 해도 되겠다고.
진짜? 그럼 나랑 진짜 잘 맞는 거야.
오히려 너가 나에게 질려서 떨어지면 어떡해?
난 안 질려.
그래?
난 사람한테는 안 질려. 사람은 알면 알수록 그 면모가 다양하다 생각해.
그렇지.
까도 까도 나오는 양파처럼 약간.
응.
난 보이는 게 다인 남자는 매력 못 느껴.
점점 더 까고 싶어?
응.
더 알려줄게.
알 거야 많지.
뭘 알고 싶을까 또?
여기서 말 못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야한 거야?
자꾸 상상하게 하지 마요, 진짜.
알고 싶어. 여기서 말 못해.
아, 왜 이래, 진짜.
이게 저 말이 뭐가 알고 싶었던 거야?
멘트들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자꾸 자 혼자 상상하게 하잖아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 대본을 받은 배우들이 하는 거면 우리가 감안을 하는데 이건 너무 리얼이잖아.
그러니까. 나 혼자 몰래 뭐 보고 있는 것 같아.
네.
어디 우리 둘이 여행 온 것 같은 느낌으로 되게 재밌게 놀았고 제작진분들 솔직히 신경 안 쓰고 행동하고 싶은 거 다 행동했어요.
둘이 꼭 결혼했으면 좋겠다.
특히 저는 좀 더 적극적이고 하고 싶은 때가 있으면은 그 때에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근데?
뭐가 빨라요?
<laughs> 뭐가 빨라요?
5일이나 같이 있었는데.
와.
5일 동안 같이 살았는데. 사회에서는 한 달 동안 거의 썸 탄 거랑 비슷한 밀도로 5일 동안 같이 매일 붙어 있고 매일 저녁, 점심, 아침 같이 먹고 데이트하고 이렇게 했으면 거의 사회에서는 한 달 동안 썸 탄 거랑 똑같아요. 밀도가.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아, 저 맞는 말이지.
근데 또 그렇긴 해.
말을 너무 잘한다.
똑순이.
아유, 그렇긴 해.
그냥 그만큼 내 마음이 확실하고 지금 당장 마음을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하고 그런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제가 해야 될 걸 안 하는 것도 싫고 그랬어.
예, 좋아요.
만난 지 5일째 만에 그 뽀뽀가 가능한가요?
그 편견일 수 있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첫째 날에 뽀뽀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laughs> 만난 지 첫째 날에 뽀뽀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흔치 않을 것 같은데요.
제가 죄가 있다면 돌을 던지십시오. <laughs>
아, 죄 없어요. 아, 제가 있다면 돌을 던지래.
저 말은 뭐냐면 연예인들이 약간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라고 비슷한 거예요. 예.
제가 있다면 돌을 던져달라고?
저 말은 나는 죄가 없어요. 그녀는 죄가 많아요.
저 멘트 너무 웃긴다.
예. 그러니까 자기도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짱이야. 절대 돌 안 던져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뭐 어떻게 해요?
저는 결백합니다.
예. 예.
제가 죄가 있다면 돌을 던져주십시오.
네.
제가 죄가 있다면 돌을 던지십시오.
아,
<laughs>
아, 매력있다, 영호 씨도.
짱이다.
와.
자기 사람 표현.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와.
그러한 모습이 뭐 가식적이라고 느껴본 적이 절대 없었고 가식적이라고 느끼지 않았었고 둘 다 마음이 있었으니까 이제 같이 했던 거겠죠. 네.
와, 멋있다.
아, 또 다른 방도 봐야 됩니다. 예.
맛있겠다. 이제 소주야.
소주, 나 소주 못 마셔.
소맥, 소맥, 소맥. 맥
나 소주 마시지만 선호하지 않아. 섞어 마실 거야? 그냥 마실 거야?
섞어서 마실 건데?
소주 좋아한다며.
소주 좋아하지? 뭐 먹을 건데? 섞어 마실 거잖아.
난 맥주, 난 맥주.
아, 맥주만?
지금 오늘 소주 약간 써.
그래, 그럼 나도 맥주 마실래.
아, 그냥 뭐 각자 알아서 좋아하는 거 마시면 되지 뭐.
아, 본인이 없잖아, 이거 봐. 본인이 없어.
그래, 나 소주 마실게.
네.
좋아요. 그래서 아, 우리 공통 질문이 있었어.
근데?
전체들. 최종 선택의 의미는 하나, 둘, 셋, 연애.
응. 둘, 셋, 썸. <laughs> 아, 망했다. 짠하자.
원샷 한다. 나 진짜 못 참아.
그만큼 영식은 진지한 거지.
연애 시작이라고?
이건 연애 시작이다.
진짜 그렇게 생각해?
어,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
아, 진짜?
근데 썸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저렇게 말 바로 바꾸지 마.
아, 이거 봐. 또 맞추잖아. 아, 연애라며.
아니잖아.
아니야, 맞아.
솔직하게 얘기해봐.
연애 시작이라고 생각했거든.
어.
근데 썸의 시작도 괜찮은 거, 아, 맞는 것 같아. 썸의 시작도 괜찮은 거, 아, 맞는 것 같아.
어? 무슨 소리를, 무슨, <laughs> 맞지 않은 이야기를.
나 이거였어. 왜냐면 소개팅을 하면 보통 3부터 국룰이라고 하잖아.
응.
그런 말 있잖아.
아, 난 그거 안 믿어. 응.
뭐 여기서 만나는 거는 3부터가 아니고 거의 30부터 막 이렇게 거의 엄청 많이 막 얘기가 되니까 충분히 서로 알잖아.
아, 30부터. 30부터 재밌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 뭐 알지 않나?
음.
그러니까 이런 생각. 근데 뭐 상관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응, 뭐 상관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대충 대충 알아들으면 되지 뭐.
현숙 씨 얘기하면 안 되나? 아니 그 마음의 소리를 좀 꺼내서 얘기를 해줘 이제 현숙 씨, 영식 씨를 위해서라도.
썸. 근데 그거 좀 좋은 것 같아. 근데 그거 좀 좋은 것 같아.
좋아. 아니, 그냥
그러니까 너무 맞추려고 하면 안 돼.
응,
뭔가 맞춰준다 혹은 뭐 남을 배려한다,
그럼 거부감이 들지.
응,
뭐 현숙을 생각한다 그런 거 말고 그냥 영식의 생각과 영식의 니즈, 영식의 선호?
응, 응, 응.
나는 얘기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 아, 진짜?
그래.
나는 이거야.
난 그게 더 편할 것 같아.
음,
왜냐하면 계속해서 배려하고 맞춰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무슨 말을 못
음,
그렇지.
하겠어.
음.
내가 무슨 말을 <laughs> 내가 커피 얘기하면 커피 타고 일출 얘기했는데 일출 보러 가자 하고 이렇게 하잖아.
됐어. 꺼냈어.
내가 파란색 좋아한다니까 오늘 영수고 잠깐만 빌려주면 안 되냐고 했다며. 뭐 연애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은 연애라고 생각한다.
음,
나는 왜냐면 이렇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말을 해주면 난 더 편할 것 같아.
음, 음,
그렇잖아.
그런 것 같아.
아, 근데 내가 썸이라고 하니까 썸도 괜찮을 것 같아. 그게 맞는 것 같아.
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갑자기 막, 이게 하면은 내가 약간 좀,
썸도 맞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니까 뭔가 저한테 되게 잘해주시거든요. 챙겨주는 건 너무 고마운데 또 막상 이제 만나면은 뭐 대화도 즐겁고 티키타카도 되고 그런 걸 모두 다 좀 꿈꾸잖아요. 지금은 사실 진지한 이야기만 하고 제가 감동 느끼는 모먼트만 있었거든요. 근데 그 감동이 맨날 이어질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래서 앞으로 밖에서 만나면 제가 어찌 보면 답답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제가 봤던 사람은 영식님은 나 이런 모습이 조금 어떤 사고 과정에서 이렇게 나왔는지 궁금하고 이랬을 때 뭐 이렇게 불편하진 않아 라고 얘기를 꺼냈을 때 생각 많이 하고 거기에 대해서 또 얘기해 줄 수 있을 만한 사람일 것 같아서 우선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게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나는 영식님 만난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나? 왜?
응, 왜냐면 한 번도 내가 만나본 적이 없는 스타일의 사람이어가지고.
그쪽 세계랑 다른가 보지. <laughs>
<laughs> 그쪽 세계가 뭐죠?
공부 열심히 하고 하고 싶은 딱 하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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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근데 나 같은 사람이 뭐야? 나 진짜 그거 사실 좀 궁금하긴 했어.
나는 원래 혼자서 알아서 잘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내가 약간 물 마시고 싶으면은 약간 이미 알고 막 물 갖다 주고 했잖아요, 처음에.
음, 음, 음.
이게 너무 낯선 거야.
아, 진짜.
응. 그래서 약간 거기에 대해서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좋은 감정이 들어서 그런 내 자신이 1번
그러니까 좀 약간 챙김을 너무 많이 받으니까 오히려 이제
음.
신기했고 두 번째로 좋더라고.
이게 너무 신선한 거야.
<laughs> 뭐가 좋아?
<laughs> 좋더라고.
<laughs> 뭐가 좋아?
챙김 받으니까.
당연히 좋지.
좋지. 아이고 공주님, 아이고 우리 공주님.
그렇지. 그럼. 아니, 당연히 좋지.
아이 당연히 좋지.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바라만 봐도 그 물건이 내 앞에 와 있는데 안 좋을 수가
그럼.
그럼 저거 뭐야?
있냐고.
그럼 바로 앞에 와 있고 좋지.
어.
뭐가 좋은데?
아, 그러니까 이거 배려해주는 거?
음,
그래서 이렇게 배려심이 있는 사람을 한테 호감을 가져본 적이 내가 아직 없어서 그래서 만나면 어떨까 궁금하다 이런 얘기를 종종 인터뷰에서 했었어.
그래.
그리고 내 생각도 마찬가지야.
현숙님의 마음은 제 마음의 깊이처럼 깊게 시작할 마음은 <laughs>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 좀 물론 제 마음이 더 크지 더 앞서가고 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좀 맞춰주려고 또 거기서 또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네.
참 너무 착하다 사람이.
정순이 키가 진짜 크시더라.
키 큰 사람 좋아함?
나?
어.
내가 크니까 나도 키가 크면 클수록 좋지.
키가 얼마임?
나 70.
70?
응. 그래서 키 큰 사람 좋아함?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왜 나 안 뽑았어? 근데 왜 나 안 뽑았어? 나 키 큰데 왜 안 뽑았어? 나 팔도 진짜 길어. 한번 대볼래?
음.
나 팔 진짜 길어. 봐봐.
어, 그래? 뭐,
나 팔 진짜 길지?
순자 씨도 되게 적극적이다.
아, 그렇네?
그치?
어. 저녁에 끝나나? 내일? 영수 형 매칭되면 좀 불편하겠네? 집에 세 명이서 가면은 <laughs> 불편하겠네요.
영수야? 아, 그니까 내 차 타고 가자니까.
<laughs>
내 차 타고 가자니까. <laughs> 했잖아.
와.
차가 넓습니까?
내 차?
어.
넓어.
아,
뒤에서 누워서 가도 돼.
<laughs> 아 그렇진 않지요.
아, 갑자기 내 차 타고 가고 싶어졌어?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편하게 가면 좋지.
어, 좋지, 좋지.